자, 오늘의 본점, 오늘은 뼈삼겹으로 유명한 돈육지점을 다녀왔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고사리 같은 손으로 쥐고 놀던 돌도끼 마냥 간지가 폭풍같이 흐르는 비주얼인데요. 맛있는 거 먹을 때 앞사람 제압용으로도 쓸 수 있는 실용적인 육식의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시죠. 본점을 가다. 어서 오십시오. 백식칼의 본점을 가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돈육지존 본점을 다녀왔습니다. 역삼역 4번 출구 근처라 찾기도 쉽습니다. 저녁 시간 되면 웨이팅이 있는 곳이라 재빠르게 도착했습니다만 제 앞에서 만석이 되어버렸습니다. 대기 명부를 보면 기다리는 시간만큼 서비스를 주는 놀라운 곳인데요. 아래에 이름 적을 곳이 없다는 것에서 다시 한번 놀라운 곳입니다. 놀랍게도 어느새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더 놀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꼭 100만 유튜버가 되어 뼈 삼겹살이 반값이 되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메뉴를 보시면 대중적인 고깃집에서 한 끗 다른 뼈 삼겹이 눈에 띕니다. 삼겹살에서 등갈비를 해체하지 않고 함께 나오는 메뉴인데요. 우리는 뼈 삼겹이 포함된 모둠지존을 시켰습니다. 고기가 나오기 전에 기본 찬으로 나오는 볶음김치에 막걸리 한 사발을 들이키고 싶었지만 막걸리는 메뉴에 있으되 매장엔 없다는 반전. 사장님이 옆 가게에 원정 쇼핑 나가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 불판 위로 숯불에 불꽃 튀어오르는 거 보십시오. 상당히 기똥찬 화력을 내품고 있는데 그 위에 올라갈 육즙이 가득한 고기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고기가 나왔습니다. 두툼한 목살에 뼈삼겹이 살벌이 달아오는 불판 위로 올라갔습니다. 엄청난 연기를 내면서 구워지는데요. 이 집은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곳입니다. 자, 이제 숙련자의 고기 뒤집기 들어가자마자 탔네요. 옆에 일행은 그냥 먹자고 하는데 점원이 다른 고기로 바꿔주신다고 하네요. 그 사이에 막걸리가 도착했습니다. 이날 비가 왔었는데 삼겹살에 막걸리 의외로 괜찮은 조합입니다. 다시 고기가 올라갑니다. 맹렬한 연기를 내며 고기가 다시 구워지고 있습니다. 불판이 달구어져 있다 보니 금세 겉면이 익어버리네요. 보통 맛집 고기들 구워주시는 거 보면 여러 번 뒤집어서 구워주시던데, 오, 앞사람 제압용 뼈도끼를 제 앞에 딱 놔주시네요. 여차하면 저걸로 뚝배기를. 아, 내 목이! 상대방에게 넘어갔습니다. 사장님께서 고기 맛있게 먹는 법 알려주십니다. 저희가 또 사람 말은 잘 들어서 하라는 대로 잘 따라합니다. 우선 소금에만 찍어서 먹어봅니다. 고기 육즙이 건실하게 입안에서 잘 뿜어져 나옵니다. 고기 본연의 맛을 소금이 끌어올려주는 본연의 맛, 숯향도 잘 배어있고 여기서 우선 합격입니다. 역시 이 집도 고기를 이리저리 굴려주며 맛있게 고기를 구워주시네요. 용암처럼 부글부글 끓는 멜젓에 담궈 먹어보겠습니다. 멜젓 특유의 향에 짭짤한 간이 역시 돼지고기에 잘 어울립니다. 이번엔 깻잎장아찌와 함께 고기 육즙과 장아찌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 깻잎 향이 삼겹살의 느끼함까지 지워버립니다. 이제 이영자님이 추천한 조합, 깻잎 장아찌에 식여자 더하기 와사비를 넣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잘알 이영자님의 조합이라 기대되는데요. 깻잎의 향으로 시작하여 고기의 육즙이 뿜뿜하면서 식여자와 와사비의 맛과 향이 전부 생생히 느껴지는 괜찮은 조합입니다. 고기가 참 고기서 고기 같지만 어떻게 굽느냐, 어떤 조합으로 먹느냐, 그리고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 맛이 변화무쌍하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파절임에 껍데기까지 한 큐에 삼겹살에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침고이네요. 새콤달콤 파절임에 껍데기의 식감과 육즙 팡팡 고기의 소용돌이가 머리를 어지럽게 합니다. 멀미약은 필수고요. 뼈도끼가 다시 제 앞으로 왔습니다. 이제 이 고기들은 다 제 겁니다. 항정살, 가브리, 갈매기살이 올라왔습니다. 저것들도 제 겁니다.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서 이제부터는 제가 굽습니다. 집게까지 잡았으니 무기가 늘었습니다. 저 교만한 젓가락이 거슬리지만 제 몫을 잘 지키겠습니다. 한 점씩 고기를 집어 먹으면서 일행들에게는 피부에 좋다는 껍데기를 권해줍니다. 이런 걸 우리는 배려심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고기가 도착하자 갑자기 저희 사투리를 듣고 사장님과 옆 테이블의 손님과 함께 지역 대통합 얘기가 오고 갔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부산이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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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고기가 다 구워졌을 때쯤 저는 무기를 손에 쥐었습니다. 아, 폼 잡다가 고기 한 점 뺏겼습니다. 제가 고기를 먹을 때도 뼈다귀는 언제나 근처에 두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 점은 역시 제가 가져갑니다. 이것이 바로 뼈다귀의 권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등갈비 뼈가 붙은 삼겹살과 목살 등 맛있는 고기였습니다. 직접 구워주는 집은 요즘 상향 표준화가 된 것 같습니다. 좋은 고기를 능숙한 점원이 와서 그 본연의 훌륭한 맛을 전해주는 시스템은 언제나 성공인 것 같습니다. 이 집만의 특이점이라면 상향 표준화된 맛있는 고기, 그리고 장아찌 및 식여자 등의 여러 조합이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조차도 조금은 흔한 구성이 아닌가 합니다. 다음 본점도 체인점은 따라올 수 없는 기가 막힌 곳으로 가려 합니다. 그때도 저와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